그대로 그늘성. 의수도 찾아서 밀리센트 퀘스트도 진행을 하면서 속검이다 이 자식들아. 여기 맨날 속냐. 언제쯤 돼야 이걸 다 기억하고서 피할 수 있을까? 아! 이거 먹어라 이. 뭐야? 뭐 아무튼 처리. 하이. 멋있는 등장. 아! 이지. 어? 여기 있다. 패치. 여기서 지금 카리아의 원진 쓰면 다 부셔지겠지? 아니네. 아! 예. 어차피 하이마의 망치는 저 친구도 눕힐 거니까. 어?
아니야.
야, 망치로 안 누워? 뭐야, 락온 풀렸어! 아니, 락온. 컷. 나도 슬라임을 불러서 슬라임이랑 슬라임이랑 싸우게 두고 죽겠는데? 딸랑이 죽겠는데? 확실히 보스가 성능이 더 좋구나. 밤의혜성 받아라, 밤의혜성 받아라, 밤의혜성 받아라, 밤의혜성 받아라, 밤의혜성 받아라. 와, 근데 이거 마법검이 폐행되는 건 몰랐다.
왼쪽 공격이 안 된단 말이죠.
히히, 안 되지, 안 되지. 이게 뭔데? 아, 라니를 꼭두각시로 만들겠다. 라니 누나 화 많이 나는데요? 아니, 3, 세 번의 기회를 준다고요? 세 번째 먹이면은 인형 되나? 아! 라니한테 몹쓸 짓을 해버렸어요. 아, 라니 누나 죽었네. <laughs> 라니한테 까불다가 바로 죽었네. 넌 왜 여기 이러고 있냐? 어? 야야야야야! 야, 너! 아! 어떻게 저렇게 되지? 엘든링 어렵네. 뭐야, 왜 이래, 얘 왜 이래? 고귀하게 걸어오냐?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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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쌍금트리 아니야, 여기 쌍금트리. 아이고, 신났네, 둘이 그냥. <laughs> 냉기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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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라베의 시간이라고? 비오면 잘 보인다고요? 등불 같은 거 키면은 그림자가 보이지 않을까요?
아니야.
오! 아! 아, 이렇게 돌아다니는구나. 아, 날먹의 성, 날먹의 성. <laughs> 짬로보트. 뭐야, 안 나와? 멈추지 말고 딜해. 멈추지 말고 딜해. 멈추지 말고 딜해. 안 돼. 아니, 세상에. <laughs> 곰이 지능이 있어가지고 얘가 엘든링 찾아다녔으면은 얘가 그냥 세상 평정했을 것 같은데. 또 긴장감이 없어, 긴장감이. 근데 이게 쓰면 쓸수록 이 속검이 진짜 좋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! 아, <laughs> 뭐야. 엘리베이터 미친. 에이, 아. 아! 이게 나를 보고 구르는 게 아니고 그냥 원래 굴러다니는구나, 저렇게. 뭐야? 개 귀여워. 누구냐? 어우, 야, 이거 이쁜 각도. 와, 뭐야, 이거. 이거 몇 명이 죽어? 한 4마리 죽겠는데? 엥? 아니야. <laughs> 까비. 아! 으아! 아, 씨. 아, 놀래. 아, 뭐야, 이 나무 왜 자꾸 날 밀어. 잘 가세요. 잘 가세요. 와. 우와. <laughs> 아니, 이런 일이 있나, 살다가? 와, 이게 뭐야. 아! 오, 깜짝이야. 뭐야. 얘만 죽고 말은 살았어? 완벽해. 안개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낙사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낙사가 말이 안 된다니까? 게임 만들 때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 낙사를 유도할 것인가, 이걸 아마 게임 만드는데 필수 요소 중 하나로 갖고 있는 게 아닌가. Fireball, fireball, fireball 왜 안 다냐 나한테? 0점 조절 다시 해야겠는데 이 친구? 나한테 안 오는데? 아, 했네, 했어. 얘 여기다 이것만 박아도 죽지 않을까? 아, 글로 가? <laughs> 아니 왜? 에? <laughs> 아! 아, 그냥 몸샷 박으면 아! 아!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이게 무슨 일이야. 쬐꼬만한 개들 3마리만 모여도 보스급이 되는, 하나하나가 다 이제 0.3 모르고트, 0.3 고드릭, 약간 이런 느낌이죠. 독수리 4마리 모여가지고 발 휘둘러 대면은 그게 물센 안격이라니까요. 거인 보이십니까 저거? 거인 지금 0.4 말레니아하고 싸우는 중입니다. 따발총 받아라. 아! 아파? 아프냐고. 아! <laughs> 놀지 말고 이제 제대로 그냥 빨리 깨죠. 아니 말도 안 돼. 아니 뭐야 이거? 끝? <laughs> 더 불러! 운석 더 불러! 이야. 누가 나 죽을 때까지 하는 거야. 그게 나인 것 같아. <laughs> 오케이. 이제 엔딩 보고 많이 불러내면 되겠다.